일단 뭐 어쩔 수 없다. 미주 그 유튜브에 전장연 유튜브로 생중계하고 있거든요. 링크 좀 한번 써주세요.
아, 네네.
네.
오, 씨, 깜짝아. 이거 화면 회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
응?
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는
응, 응. 어, 이거를 풀린 거예요, 이거?
네.
어. 내 얼굴이 나와버렸네. 된 것 같다. 어, 안 되나? 다시 회전하세요? 왜? 다시 할까요?
네.
돼요? 안 되죠?
안 돼요, 안 돼요.
회전이 안 돼. 끄고 다시 해도 돼요?
또 끄고 다시 했는데 그러면 아예 미주 핸드폰으로 혹시 할 수 있어요?
아, 진짜? 그럼 제가.